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이입니다. 자, 우리 영웅 장비 막 지금 드시고 계신데, 자, 우리 상점에서 목판 아니면 절대 영웅 장비를 얻을 수가 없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도안에서 얻을 수 있는 건 알고 계시죠? 근데 도안에서 영웅 장비가 굉장히 안 나온단 말이에요. 아, 도안이 굉장히 안 나와. 진짜 운 좋아서 먹을 수 있겠지만, 그러면 도대체 무과금러들, 소과금러들은 도대체 어디서 영웅 장비를 먹어야 되는 겁니까? 영웅 장비는 우리 못 먹는 겁니까? 뭐 보상에서도 안 줘. 아무 데서도 안 줘. 그럼 도대체 어디서 먹어야 될까? 도안으로 제작하는 방법밖에 없어? 아니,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필드보스예요. 필드보스 백청산맥입니다. 158레벨의 칼날이빨이에요. 제가 방금 잡고 왔습니다. 제가 혼자서 솔풀로 잡았어요. 자, 칼날이빨인데, 자, 보스들을 살펴보면 보상들이 있어요. 보상들이 있는데 190, 180 보스를 제외한 기여도 보상이 여기 나오고 있죠. 180 보스를 제외한 모든 보스는 다 파란색 상자들과 다른 아이템들을 주는데, 158 보스 칼날이빨 요 친구는요, 뭘 주냐? 최상급 백청 상자를 줍니다. 기여도 5위까지 백청 상자를 주기 때문에 요거를 꼭 잡아야 됩니다. 요게 제가 잡았는데 1위를 했어요. 혼자 잡았는데 백청 상자를 2개를 줬습니다. 2개를 줬는데 지금 나오는 확률이 최하가 희귀장비고 빛나는과 영웅 사냥용 영웅 장비가 나와요. 그래서 레벨을 올리셔서 이 칼날이빨을 잡아라. 근데 이거 잡기 어렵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도 기공사로 지금 렙 몇이야? 렙이 138렙, 137렙 정도에서 이미 혼자 솔풀로 잡았습니다. 컨트롤을 좀 하면 한 줄 빼고 광폭화가 됐는데 뭐 그렇게 컨트롤이 어렵다라고 느끼지 못했어요. 그래서 빨리들 올리셔서 제가 오늘 영상 만들면 다 이걸 잡으려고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자, 여기서 도안들도 보이고 있죠. 팔찌 도안들도 보이고 있는데 꼭 1등을 하셔서 백청 상자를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젠타임은 뭐 권장인력 7명에 1300, 13,000, 방어력 16,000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쫄지 마세요. 혼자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젠 시간이 480분이에요. 480분. 그러면 8시간마다 젠 된다는 건데 하루에 4번 정도 젠이 되겠죠. 그래서 꼭 기여도 상자, 백청 상자 드셔가지고 영웅무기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제이였고요. 블소 레볼루션의 또 정보와 실시간 방송은 제인 거 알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의 구독이 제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